네, 앞서 보신 것처럼 압구정 신통기획안에 따르면 층수를 최고 50층까지 올린다고 시는 밝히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수십 년간 묶였던 고도지구까지 완화했는데요.
네, 이처럼 오세훈 시장은 서울 전역의 스카이라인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높이 규제 폐지가 향후 서울시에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올지 전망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뉴스룸의 도시문헌학자 김시덕 박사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먼저 핵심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세훈 시장이 왜 스카이라인을 올리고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이 질문을 좀 바꿔보고 싶은데요.
네.
왜 오세훈 시장이 올리냐라기보다는 왜 앞에 시장이 안 올렸느냐. 사실 시장에서 요구가 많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전 시장이 30층으로 제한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거는 메트로폴리탄 시티인 서울에 맞지 않는다 생각을 했었고, 사실 오세훈 시장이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한다기보다는 시장의 요구를 받아들인 것이다라고 이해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스카이라인을 올리는 이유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너무 낮았죠. 기본적으로. 그리고 요즘에 경기도 서울 인구가 줄고 있고 경기도 인구가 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서울에 살고 싶은 사람들이 서울에 못 들어오기 때문인 건데, 서울에 왜 못 들어오냐면은 살 집이 없었던 거죠. 근데 물론 이제 특정 정당이나 정치 세력에서는 집이 지금 보급률이 100% 넘는다고 합니다만, 사람이 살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을 갖춘 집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봤을 때는 집이 부족하고, 그 예전 같으면은 4인 가족, 5인 가족 기준으로 집을 공급을 했지만 지금은 1인 가족부터 2인 가족 다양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 다양성의 요구에 대해서 기존의 서울의 주거 상황이나 양적으로 미치지 못하고 있었다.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 고도 제한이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서울시는 한강변 15층 제한 폐지에 고도지구까지 완화했습니다.
네.
경관 보호라는 본래 취지는 뒷전으로 내몰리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경관 보호라는 게, 제가 서울 남산, 강북 남산의 해방촌을 갔었는데 그쪽 주민들이 그런 불만을 표현하시더라고요.
네.
자기들은 4층 집을 5층으로 올리는 것도 허가를 그렇게 까다롭게 받는데 강남들은 10층, 20층씩 올린다. 왜 우리가 강남 사람들 남산 보라고 우리 희생을 해야 되느냐. 누구를 위한 고도 제한이었냐라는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실제로 이쪽 사람들이 산책을 하거나 워킹을 하거나 할 때 산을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필요한 만큼 올릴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겠는가. 저는 너무 과도하게 산이라든지 특정한 역사 건물에 대한 경관에 너무 가혹한 기준이 잣대가 드리워지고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데 이 성수 정비 전략지구는 아예 높이 제한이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다면 이 주변 일대 부동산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 성수지구는 이번에 빠진 존치지구인 특정 아파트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누구나 알 수 있는 높은 아파트인데 그 아파트가 view를 독점하고 있었죠. 저는 이 독점을 깬다는 의미에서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제한을 없앤다고 하는데 그 특정 아파트도 지을 때 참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재건축 관련으로. 없앤다고 하는 것은 이제 기준 이제 느슨하게 해주겠다는 것이지 100층, 200층 올려라는 것도 아니고, 한국의 상황에서 롯데타워 생각을 해보면 그 층 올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논쟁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자연적으로 한 50층 내외에서 안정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 지역이 가지고 있는 가치를 생각하면 강남과 인접해 있고 생각해보면 50층 정도 올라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흐름이다라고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그 서울 숲이라는 거를 그 특정 아파트가 독점하고 있었는데 그걸 깨주면서 그 지역이 거슬러 올라가면 조선시대부터 짧게 보면은 100년 전부터 여러 가지로 상업적으로 발달하고 사람들이 매력 있게 느껴온 곳인데 그 매력도에 비해서 지나치게 개발이 안 되어온 게 있었습니다. 그런 억제되었던 개발을 풀어주는, 물꼬로 틔워주는 역할을 이번에 이 성수전략지구 높이 제한을 풀어준 것이 그 물꼬 틀어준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남산과 북한산 주변의 고도지구도 지금 완화했습니다.
예.
그런데 8m 정도인데 이게 의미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조금 더 풀면 좋겠죠.
네.
그러니까 너무나도 이거는 참 강한 선입견이 있어서 남산을 봐야 되고 서울 성곽 문화재니까 또 봐야 되고 있습니다만 저는 조금 더 풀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이게 부작용이 있냐면은 제가 창덕궁 예를 들면 이게 최근 10년, 20년 사이에 강화가 된 거고 그전에는 조금 더 높은 빌딩을 지어도 괜찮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강화되기 전에 지은 건물들이 지나치게 높은 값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못 지으니까. 저는 이거는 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부동산 가지고 있던 사람들에 대한 의도치 않은 특혜 시비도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고, 전반적으로 현실성 있게 풀어줌으로써 제가 농담으로 그런 말을 합니다. 조상들이 다시 나왔을 때 이 경복궁 옆에 낮은 빌딩 있는 거하고 높은 빌딩 있는 걸 봤을 때 조상이 누굴 더 자랑스러워할 것인가? 우리 후손들은 잘 살아가지고 높은 것도 짓고 참 자랑스럽다 생각하지 않을까? 이게 궁궐이니까 위험을 생각해서 주변에 뭐 없어야 된다는 거는 지나치게 봉건주의적 접근이라 생각합니다. 지금은 민주주의 시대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서울 전역의 높이 제한이 풀렸는데요.
예.
가장 수혜받을 지역을 꼽는다면 어디라고?
역시 한남이죠.
아, 그렇군요.
<laughs> 예, 한남이 워낙에 고도제한 문제가 많아가지고 자, 계속 얽혀있다가 이제 풀릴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강남 쪽에 이렇게 좀 고도제한 문제에서 자유롭다 보니까 개발된 측면이 있는데 지금 오늘 화제가 되고 있는 성수지구라든지 그리고 북한산 주변이라든지 남산 주변 이런 곳들 참 경관도 좋고 살기도 좋은 곳입니다.
네.
자, 평소에 살기 좋은 곳과 살기 좋은 곳이 다르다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강남은 살기는 좋은데 물난리가 많아가지고 살기 나쁜 곳이거든요. 근데 이제 북한산이나 도봉산 이 지역은 둘 다 좋은 곳입니다. 근데 이 산에 대한 고도 제한 때문에 지나치게 좋은 집이 공급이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발목에 묶였던 것이 풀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큰 혜택을 보지 않겠는가. 하지만 물론 가장 큰 것은 한남이죠. 네, 한남 3지구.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 높이 제한을 푼다고 하면 이 정작 땅을 갖고 있는 토지주만 혜택을 받게 되는 건 아닌지, 그리고 투기 세력들만 들끓게 하는 이런 부작용이 염려가 되는데요.
예.
어떻게 보시나요?
이 얘기는 어떤 정책을 취해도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원론적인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네.
최대한 공공 차원에서 끌어낼 수 있는 걸 끌어내야죠. 특정한 블록을 너무 지나치게 만들어서 시민들이 보행을 할 때 길이 막히는 일이 없도록 하고 중간에 공공도로를 뚫고 그리고 최대한 임대주택을 많이 끌어냄으로써 소셜 믹싱을 이뤄낸다. 소셜 믹싱에 대해서 많은 비판도 있고 실제로 안 이루어지는 거 아니냐 믹싱이, 그런 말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다양한 계층이 살 수 있는 집을 골고루 공급하는 하면은 그 지역은 복합성이 살아나고 다양성이 생겨나서 도시의 활력이 생겨난다 보고요.
네.
그런 차원으로 올려주는 만큼 많이 시가 끌어내는 노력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무조건 돈 버는 사람이 있으니까 막아야 된다가 아니라 돈을 벌게 하면서 어떻게 공공성을 확보할 것인가가 앞으로의 관건이라고 봐요.
네, 스카이라인 상향에 따른 서울의 변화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전망을 어떻게 내다보시나요?
근데 큰 틀에서는 시장이 원했던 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고요. 여전히 근데 좀 제가 서울시청도 이제 강연도 하고 이런저런 접촉이 있습니다만 여전히 좀 무서워하세요. 안 가본 길이라서. 그럼 그럴 때 말씀드리는 거는 경기도는 이미 가고 있는 길이다. 매번 서울이 앞장선 생각하지 말고 이 경관 고도 제한 문제는 경기도를 배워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층고 제한을 풀었는데 용적률을 좀 손을 안 대고 있거든요.
네.
용적률도 풀어서 예를 들어 수원의 특정 아파트처럼 499%까지 용적률을 허용해 주는 데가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비판을 해요. 이게 무슨 홍콩, 싱가포르처럼 닭장집이냐 식으로 말을 하는데 정말 사람들이 살기 힘들면 거래가 안 되겠죠.
네.
근데 거래 잘 됩니다. 살고 싶어 해요.